자, 숨은 소질을 깨우는 그림교실 세 번째, 그림 배우는 남자 파란아게하입니다. 오늘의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파일 저장됐나? 저장됐어요. 이어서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레슨 이어서. 갤러리 전시했죠, 이미. 자, 레슨 3. 나무. 연필과 수채 도구로 그림을 그려봅시다. 대상의 선에서 움직임을 찾아내보세요. 레슨 세 번째는 나무를 그리는 거군요. 저번 시간에는 그게 바다, 석양이 지는 바다일지 몰랐는데 바다가 됐었죠. 이미 데이터가 있는 파일에 덮어쓰기를 해도 괜찮습니까? 야, 저장이 3개밖에 안 되잖아. 네. 반갑습니다. 레슨 3에서 다시 뵙는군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연필과 물감 모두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봅시다. 여기 연한 초록색으로 칠한 캔버스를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이게 연한 초록색이에요. 가끔 이렇게 그림을 그리기 전에 캔버스 전체를 한 가지 색으로 칠할 때가 있는데요. 이 과정을 초벌칠이라고 합니다. 초벌칠을 해두면 나중에 넓은 면을 따로 칠하는 수고를 덜 수 있어요. 또한 초벌칠을 해두면 그림에 일체감이 생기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바탕색 그 얘기군요. 이번에는 시작하기 전에 이번에 그릴 작품의 완성된 상태를 살짝 보여드리죠. 우와! 이걸 내가? 바로 이 나무입니다. 실화입니까? 스텝이 6단계군요. 지금까지는 3단계였는데 밑그림 그리기. 스텝 1에서는 연필로 밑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초벌칠을 한 캔버스에서도 선이 확실히 보이도록 HB 연필을 사용해주세요. 연필을 HB로 골라서 오케이. 연필을 HB로 골랐습니다.
밑그림을 그리기 위해 연필을 선택했습니다. 밑그림은 물감 사용에 앞서 그림 전체의 모습을 쉽게 알 수 있도록 그리는 그림입니다. 그럼 시작해 봅시다. 일단 나무가 뿌리를 내릴 자리가 필요할 테니 지면을 먼저 그려야겠군요. 이렇게 그리란 얘기죠? 아저씨가 먼저 다 그리네요. 이어서 나무 기둥을 그리겠습니다. 끝이야? 우아한 곡선이 되도록 나무의 기둥을 그려보세요. 직선으로 그리면 생명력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지면에서 나무가 자라듯이 아래에서 위로 뻗어나가는 그 느낌으로 선을 그리는 겁니다. 계속해서 기둥과 동일한 방법으로 가지를 그립니다. 기둥에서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말이죠. 막 그리는 것 같은데 되게 잘 그리네요. 나무의 형태를 생각하면서 그려보세요. 나무가 자라는 모양을 상상해보면 도움이 될 겁니다. 나무가 성장할 때의 형태 변화는 불꽃놀이의 폭죽이 터지는 모양을 슬로우 모션으로 재생한 것과 비슷하답니다. 폭죽이 하늘로 쏘아 올려질 때는 나무의 기둥, 폭발해서 산산이 흩어지는 건 가지와 잎사귀를 연상하면 됩니다. 지금 말한 내용을 상상하면서 그리면 훨씬 재밌을 거예요. 그럼 직접 한번 그려봅시다. 네. 이거랑 똑같이 그리면 되는 거죠? 어때요? 잘 그렸죠? 자, 이제 기둥. 어? 좀 잘 그리는데요, 저? 저 숨은 재능을 지금, 에? 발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건 좀 이상하다. 괜찮아요. 지금 밑그림인데. 어? 수습된 것 같은데요? 괜찮죠? 나무가 자라는 모양을 상상하면서 그리셨나요? 나무의 구조를 이해하고 있으면 훨씬 생동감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림을 그릴 때는 그리는 대상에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유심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건 나무가 실제로 움직인다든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나무가 자기 의지로 움직일 수 있을 리도 없고 말이죠. 아래와 같은 광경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이상하군요. 지금 웃기려고 하는 거죠. 그림을 그리다 보면 모든 사물이 형태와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관찰하면 그것들이 어떤 움직임과 흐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그 사실을 한번 터득하면 대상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특징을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번 레슨처럼 상상의 풍경을 그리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사물의 형태와 특징을 적절하게 표현함으로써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계속해서 밑그림에 나뭇잎을 그려넣어 봅시다. 제가 첫 번째 레슨에서 때로는 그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혹시 기억하고 계신가요? 네. 가령 나뭇잎을 한 잎 한 잎 전부 그리려 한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 나뭇잎 부분은 하나의 커다란 덩어리로 그리는 겁니다. 풍선이나 둥근 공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군요. 나뭇잎 부분의 자세한 터치는 나중에 하게 되겠지만 밑그림 단계에서는 일단 이 정도만 해두면 됩니다. 아까 있던 불꽃놀이 폭죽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그건 나뭇잎을 그릴 때도 똑같이 적용된답니다. 응? 왜 이렇게 쉽게 그리지? 나뭇잎 덩어리의 위치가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서 그려봅시다. 저 지금 그리는 거예요? 화면에 지금 잘 안 비치죠? 이게 제가 그리는 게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저는 조금 더 진하게 여러 번씩 해볼게요. 잘 보이나요 이제? 좀 비슷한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아까 나뭇잎이 잘 안 보였었죠? 나무 가지가. 조금 손을 볼게요. 밑그림이긴 하지만 여러분들한테도 잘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아까 그렸던 것들이 이렇게 그렸어요, 저는.
됐습니다. 오늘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밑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레슨에서는 더 이상 연필을 쓸 일이 없을 겁니다. 그렇군요. 이제 붓으로 하는 거군요. 나뭇잎 색칠하기. 스텝 2에서는 물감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왠지 나무 기둥부터 칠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죠? 하지만 전 나뭇잎부터 칠해 보겠습니다. 나뭇잎을 먼저 칠하면 기둥의 갈색과 나뭇잎의 초록색이 섞이는 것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밑그림을 그려둔 덕이랍니다. 어디에 기둥과 가지가 있는지 쉽게 알아볼 수가 있죠. 그럼 연두색 물감과 납작붓 중을 선택해 봅시다. 연두색, 납작붓 중, 연두색. 오케이. 그럼 나뭇잎을 색칠해 봅시다. 밑그림의 선을 조금 넘을 정도가 적당합니다. 오, 과감하게 칠하네요. 다 칠했군요. 이 아저씨 되게 잘 그린다. 내친 김에 지면도 함께 칠해두도록 합시다. 지면도 초록색으로. 이제 제가 칠하는 건가요? 지면을 칠할 때도 러프한 터치로 칠하면 됩니다. 그럼 나뭇잎과 지면을 직접 칠해봅시다. 붓은 거침없이 대강 쓰는 것이 자연스러운 터치를 만듭니다. 직접 한번 시험해보세요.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가 너무 좀 정직하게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저렇게 과감하게 좀 막 그리는 게 저는 좀 안 되네요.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좀 큰가? 좀 큰 감이 있긴 한데요.
<laughs> 너무 많이 칠했다. 그쵸. 그래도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좋은 느낌이래요. 뻥. 기둥과 가지 색칠하기. 스텝 3에서는 나무의 기둥과 가지를 색칠해 봅시다. 둥근 붓 중과 갈색 물감을 사용할 겁니다. 이제 스스로 그림 도구를 선택할 수 있겠죠? 저는 가만히 지켜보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둥근 붓 중과 갈색깔. 둥근 붓은 섬세한 선을 그리기에 적당하답니다. 물감을 칠할 때는 지면에서부터 자라나는 나무를 상상해보세요. 아저씨 되게 잘 그린다. 나뭇잎 사이로 보이는 가지는 조심조심 주의해서 색칠합시다. 저 이제 하는 건가요? 좀 그럴듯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하기는 한 것 같은데 아까 나무를 너무 크게 한 것 같기도 <laughs> 하고 화면으로 보니까 더 진짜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제 실력에서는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됐어요. 넘어가겠습니다.
나무의 기본적인 형태가 완성되었습니다. 명암 넣기. 스텝 4에서는 나무의 입체감을 더하기 위해 명암을 넣어보겠습니다. 시작할 때와 마찬가지로 나뭇잎부터 해봅시다. 첫 레슨에서 그린 사과를 기억하시나요? 그때와 같은 방향에서 빛이 비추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명암을 넣을 때는 나뭇잎의 표면이 아래와 같이 균일하지 않다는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물감은 초록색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군요. 납작부 조그만 거를 초록색으로 바꿨습니다. 아까 연두색이었죠? 조금 더 진한 색이군요. 나뭇잎 덩어리에 명암을 넣어봅시다. 그림과 같이 작은 구의 집합체를 상상하면 어디에 명암을 넣어야 할지 쉽게 알 수 있겠죠? 오, 아저씨 되게 쉽게 쉽게 잘 그린다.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오, 진짜 있어 보인다. 빛이 어떤 식으로 닿고 있는지 상상해 봅시다. 제가 이제 그리는 거 <laughs> 아, 이거 너무 초딩틱한 그림인데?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좀 있어 보이게 팍팍 그리자. 응? 조금 더 있어 보이게. 너무 좀 이렇게. 아, 이거 참 <laughs> 민망하네요. 이거 열심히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어? 그쵸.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씨. 어? 네, 여기까지만 일단.
이어서 나무 기둥과 가지에도 같은 방식으로 명암을 넣어봅시다. 이번에는 빛이 몇 개의 원통에 닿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진한 갈색 물감과 둥근 붓 소를 사용하겠습니다. 둥근 붓 소, 진한 갈색. 계속해서 러프한 터치로 그려나갑시다. 틀려도 다시 칠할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아니, 저는 다시 칠하는 거 없습니다. 저는 그냥 한 큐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 큐에. 저렇게 나무가지를 칠하는군요. 원통의 형태를 상상하면서 칠하도록 합니다. 이제 제가 하는 거죠. 명암이 들어가니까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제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면서도 있어 보일 생각에만 막 그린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래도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지만 잘 그렸다고 하기에는 전혀 잘 그렸다고 할 수는 없는 그런 정도의 그림인 것 같아요. 하지만 자기 객관화, 내가 어느 정도에 있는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이겠죠. 라고 쉴드를 쳐봅니다. 됐어. 다음은 뭡니까? 나무가 완성되었습니다.
풀 그리기. 스텝 5에서는 좀 더 세밀한 부분을 그려봅시다. 명암을 살짝 넣었을 뿐인데 나무에 빛이 비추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조금만 더 손을 보면 지금보다 더 좋은 그림이 될 거예요. 우선 풀을 그려야 하니 초록색 물감을 선택합시다. 초록색 물감, 오케이. 지면에 어두운 색으로 선을 그리면 풀이 자란 것처럼 보일 거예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풀의 형태와 움직임을 상상하면서 그려봅시다. 아, 이 아저씨 잘 그리네. 응? 잘 그려, 이 아저씨. 막 그리는 것 같은데. 아, 잘 그리네. 저도 할 수 있습니다. 꽤 그럴듯한 그림이 되었죠? 응? 이게 내가 그린 그림이라고? 꽤 괜찮은데? 여러분, 이거 화면으로 보이는 것보다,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것보다 제 손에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지금 또 괜찮아 보여요. 이따가 전체 화면으로 한번 보실 거예요. 뭐 있어 보여. 있어 보인다. 있어 보여요. 뭐지? 됐어. 다음은 뭘까요? 풀을 그렸더니 지면의 모양새가 훨씬 좋아졌네요. 마무리하기. 스텝 6에서는 마무리 작업을 해봅시다. 그림의 포인트가 되도록 선명한 색으로 열매를 그려볼 겁니다. 열매요? 빨간색 물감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럼 사과를 그려봅시다. 개수는 조금만 그리는 편이 훨씬 깔끔해 보일 겁니다. 많이는 필요 없어요. 9개 그리셨네요. 10개, 11개, 12개, 13개. 레슨 1에서는 사과만 그렸지만 이번에는 사과나무 전체를 그리게 되었군요. 초록색이 가득한 그림에 따뜻한 색인 빨간색을 더하니 훨씬 생동감이 넘치죠. 그럼 직접 해봅시다. 빨간 점을 군데군데 찍기만 하면 됩니다.
잘하고 있는 거냐 모르겠다. 이 아저씨가 제가 그린 그림 조금씩 수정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다 됐습니다. 사과를 그렸더니 한결 생기가 넘치는군요. 이번에는 지면에 꽃을 그려서 산뜻한 분위기를 더해볼까요? 꽃은 노란색으로 그리겠습니다. 수선화나 민들레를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그려봅시다. 응? 사과를 그릴 때와 같이 작은 점으로 꽃을 표현합니다. 풀이 있는 데다가 그리는 거군요. 그럼 직접 해볼까요? 네. 된 것 같아요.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레슨을 통해 앞으로의 레슨 방식을 조금 파악할 수 있었나요? 그럼 지금까지의 과정을 잠시 되짚어 보겠습니다. 밑그림을 그려 어디에 무엇을 그릴 것인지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나무의 움직임과 흐름을 상상하면서 조금씩 색을 입혀나갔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나무의 성장과 변화에서 느껴지는 생명력을 그림에 담아냈죠. 계속해서 빛이 비추는 방향을 생각하면서 명암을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부 항목들을 그려 넣었습니다. 가장 먼저 풀을 그리고 이어서 선명한 색의 사과와 꽃을 그려 그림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 레슨에서는 사진을 보면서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 그럼 다음 레슨에서 봅시다. 참 잘했어요. 새로운 레슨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레슨 4 서양배. 저장 안 했는데? 넘어가면 안 되는데요, 선생님. 그린 그림 수정하기.
잠깐만. 저장 어딨지? 여기 있나? 저장. 갤러리로 옮길게요. 오늘 그린 거. 자, 이게 오늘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갤러리에 전시하고 있습니다. 좀 있어 보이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그쵸? 마지막 이 밑에 화면에 보이는 거랑 위에 큰 걸로 보이는 거랑 조금 달라요. 그쵸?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아까 뭐지? 파란아게하? 그림 되게 못 그리는데? 한 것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더 나은 것 같죠? 아니면 말고. <laughs> 완료되었습니다. 레슨 종료할게요. 저는 다음에 레슨 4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시죠. 자, 그러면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밤밤.